샬롬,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온라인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는 그곳에 하늘 보좌의 축복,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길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저는 사실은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크게 죄인이라는 이 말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학교 2학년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고 나는 이 죄의 사슬에 머물러 있고 묶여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인이다 이 말에 저는 공감하고요. 또 제가 살아가면서 짓는 자범죄가 엄청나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성경만이 이 죄의 문제에서 해방받는 길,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고 예수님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우리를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죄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서 어떤 죄의 결과를, 저주를 가지고 생활하고 살아오셨나요? 여러분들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또 그 죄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감사의 하루가 되어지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참 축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현장에서 승리하길 기도합니다. 화이팅!